안녕하세요. 미, 민트 마카롱, 초코 마카롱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언니와 같이 할 건데, 어, 같이 포핀쿠킨 만들기 할 건데, 아이스크림이에요. 근데 언니는 많이 안 할 수도 있거든요. 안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그래,
이거 그거 상자도 돼. 상자. 이거 상자 될걸? 아닌가?
네, 그래서 이거 만들어 볼 건데 한번 까보겠습니다.
까고 와야지.
네.
잠깐만, 과일가 필요할 수 있어.
네, 과일을 갖고 온다네요, 언니가. 일단, 예, 빠지질 않는 그대. 예, 예. 네, 과일로 여기 잘라야 돼요.
이런 잔말 많이 하면은 시간이 다 가요. 빨리 이거 멈추고 하는 하고 올게요.
네, 이제 꺼낼게요.
이거 내가 자르고 있을게. 여기 잘라야 돼요.
<gasps> 막 여기 막 가루 나와. 다 터진 게 아니라 이런 게 약간 나와. 얘는, 얘가 뭐냐? 얘는 딸기 맛이고요. 얘는 모르겠어요, 제가. 이건 짤주고요. 여기에 콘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여기 수저도 있고, 여기에는 이런 거, 과자도 들어있어요. 일단, 여기,
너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
아니, 일단, 여기 잘라주세요. 여기. 자르고 올게요. 네, 어, 이거는 안 해도 되고 해도 돼요.
그래, 제가 자르기로 했어요.
네. 네, 일단, 여기,
이거 꺼내야죠.
어, 네.
꺼내서 가루를 일단 넣어야 되니까 여기 여기다 여기다 올려놔 여기.
이, 이거는, 어, 제가 올, 어, 그릇 같은 곳이 필요하면 거기다가 놔주세요.
대박. 귀여워.
콘은 이렇게 있고요. 제가 오늘 세 개를 샀어요.
일단은 만들어야 돼요.
일단, 이 핑크 색깔을,
짤줄에 짜야 되니까. 응. 우와, 우와. 나 이런 거 갖고 좋아. 됐어, 됐어. 잘라줄게.
네, 잘라줍니다.
커트. 과감하게 커트. 어머.
일단 여기다가 뭐, 와, 과자, 부스러기다. 일단 이쪽에다가 부어줄 건데,
잡아줄게.
이렇게 부어준 다음에 물은 몇 컵 넣어야 되지?
여기 근데 왜 안 써있니? 아, 여기가 아니지. 아, 잠시만요. 물을 이렇게 떠서 물을 이렇게 일단은 가루를 여기 한 개 더 부으세요.
한 두 번 정도.
한 번 해야 돼.
아니야, 한 번에 안 해도 돼.
네, 한 번 해야 된다. 한 번 부어야지. 그래야지 생크림이 돼. 그리고 부족하다 싶으면 한 번 더 넣으면 되고.
아닌데 어떤 사람이 여기다가 했어. 이따가 마지막에 하면 돼.
네. 여기 이렇게. 일단 가루를 하나 더 여기다가 넣어줄 건데, 어, 뭐야, 바닐라 향이다. 맡아볼래?
네가 다 해.
일단,
내가 다, 내가 나도 자르기만 한다.
일단 여기다가 이제 물을 넣어줄 건데요. 물 넣고 올게요. 네, 먼저 딸기에다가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고 섞어줍니다. 수저로. 우와, 차차, 살았네. 야, 이게 뭐야. 여기 다 튀겼다.
응?
여기에.
상관없어. 다시 하면 되니까. 잘 섞어주고 올게요.
네. 네, 일단 이렇게 됐어요.
맛있다. 양 <laughs> 맛있는 것 같아.
생크림 됐고 이제 여기 파란 색깔 가루 아까 넣었잖아요. 그거 이제 해줄 건데요. 이게 조금 더 작으니까 이건 한 컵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얘가 좀 더 작아서. 얘가 길어서 그래요.
바나나인데.
음, 하나, 수저, 수저. 네, 다 섞고. 네, 이제 된 것 같아요.
먹어야지.
이제 좀 보인다. <laughs> 이렇게 긁어내주세요, 젓가락으로. 제가 많이 안, 안 알려드려가지고 죄송해요. 그 다음에 설명서를 보면 여기 안에 이제 채워야 되니까 어, 짤주 필요하고요.
한번 빨아먹어. 음, 맛있어.
음, 여기 안에 어떻게 넣어? <laughs> 네, 짤주 안에 넣고 올게요. 네, 잘라기까지 했는데 이제 콘이 필요해요. 이건 옆으로 치워놓을 테니까 어, 이 콘부터 해볼게요. 이 콘을 위에다가 그냥 쌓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짤.
이렇게 돌리면서 하는 거야, 알았지?
아, 거기 안에 아니야, 지금. 여기 겉에다 이렇게.
응.
알았지?
언니가 해줘.
언니 하는 거 잘 봐.
하나만. 네, 이런 식으로. 아, 아래는 이 생크림이고요. 위에는 딸기예요.
여기를 어떻게 좀 감싸면 좋아.
원래 누군 테이프로 붙였거든. 이게 생각보다 쉽지는 않네요. 오! 막 폭파인다, 걸로.
핑크색이 조금씩 나온다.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다 꼽아놔야지.
우와, 예쁘게 됐어요. 이제 얘는, 네. 여기 통에 꼽는 곳이 있잖아요. 이쪽.
자, 너가 이제 해봐. 네, 이거 한 개는 똑같이 하고 오시면 됩니다.
네. 네, 이제 이거 됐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안에 채우는 게 더 쉽고요. 막 이 과자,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이 과자 같은 경우는 원래 잘라서 하는 건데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응.
뭐해? 아, 그러면 그거 다 안 써도 상관없어. 일단 한번 시식해 볼게요. 그래서 아니다, 안 끝났네요. 꾸미기 해야 돼요. 이거.
꾸민 거 있어. 그건 네가 해야지.
응. 일단 여기 아차, 이게 안 맞네. 이게 콘이. 이걸 치워놔야겠다. 옆에 이거 올려놔.
뭐가?
아, 여기다 올려놔. 네, 죄송합니다. 찍고 있는지 몰랐는데. 이렇게 잘라주세요. 일단 꾸미고 올게요.
예쁘다.
네, 이제 이렇게 하나, 언니가 그거 먹어.
그래.
하나 먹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laughs> 상식.
음, 맛있다. 아이스크림 콩맛이네. 아, 아. <laughs> 음. 음. 네, 엄마가 먹고 지금. 일단 얘는, 얘, 언니가 뭐 먹을 거야? 나 이거 먹기가 힘들어가지고. 이거 먹을래?
이거?
내가 이거 먹을래. 먹기가 힘들어.
아, 이거 진짜 많은 거야.
<laughs> 얘 먹겠습니다.
양이 너무 많아.
음, 쩝쩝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지금 티비 소리가 들릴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 안 한 게 있어. 그거 꾸미는 거 언니가 잘라놨잖아. <laughs> 하트는 좀 맛없다. 응. 네.
음, 다음번에는 제가, 아니, 또 오늘 찍을 건데, 그때는,
아, 도시락.
좋아.
햄버거 구워야 돼.
알겠어. 어, 아, 맞아요. 그 다음에는 도시락 할 거예요. 맞춰야 돼. 이상으로 포핀쿠킨 아이스크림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
나길 시폰이.
안녕.